최근 뉴스를 틀면 전 세계의 전쟁 소식이 자주 보입니다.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부터 시작해 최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까지 안 좋은 소식이 연달아 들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삭막한 소식만 전해지던 와중 한국의 선행으로 인한 가슴이 따뜻해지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최근 뉴스에 나오는 가장 뜨거운 감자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입니다. 세계 제1차 대전의 영향으로 한정된 지역을 가지고 과거부터 이어져 왔던 중동전쟁이 점차 과열된 결과인데요. 팔레스타인의 무장 테러단체 하마스는 한국 시간으로 2023년 10월 7일 오전 가자지구에서 5천에서 7천 개에 달하는 수제 로켓과 까삼 로켓을 반반 비율로 이스라엘을 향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로켓탄 격추에 실패한 이스라엘 국경방어군이 큰 타격을 입고 메르카바 전차가 불타오르는 등의 혼란을 틈타 서남쪽 국경으로 몰래 침입한 수십여 명의 하마스 특작 부대들이 양측의 국경을 지키던 이스라엘 군인들을 사살하면서 이스라엘 남쪽 국경 방어선이 무너졌고, 이를 통해 하마스의 대규모 병력이 침공에 성공하였으며 이어 이스라엘의 선전포고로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해당 날짜의 하마스의 공격은 주요 군사 요충지를 제외한 민간 구역에도 가해졌으며 이로 인한 민간인 사망자 100여 명, 부상자 1000여 명으로 집계되고 있는데요. 이후 전쟁은 현재 진행 중이며 10월 8일엔 벤 구리온 국제공항의 공습 사이렌이 울려 공항 주기장에서 다수의 직원과 승객들이 바닥에 엎드려서 은엄폐 자세를 취하며 불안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10월 11일엔 이스라엘군의 타격기가 헤즈볼라의 관측소를 공격하며 전쟁이 점차 과열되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10월 14일 기준 팔레스타인 정부의 발표에 의하면 가자지구 내의 민간인 희생자만 2215명이 사망하고 8714명이 부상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양측이 한 발도 물러서지 않는 전쟁을 하는 동안 취재를 위해 방문한 해외의 3명의 기자가 사망을 하는 사건이 일어났고 외국인들이 하마스의 납치를 당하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중인데요. 이러한 일이 일어나자 세계 각국에서 이스라엘에 체류 중인 자국민을 구하기 위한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한국도 당연히 한국인을 구출하기 위해 움직였는데요. 정부는 지난 13일 군 수송기 KC-331대를 이스라엘 텔아비브로 보내며 한국인 구출 작전을 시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충돌이 격화되면서 민간 항공사들의 이스라엘 텔아비브 공항 취항이 어려워지자 이스라엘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스라엘 현지 시각으로 13일 오후 텔아비브 공항에 도착한 군 수송기는 14일 새벽 다시 한국으로 출발하며 구출 작전을 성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구출 소식에 한 가지 따뜻한 소식이 더해져 들려왔습니다. 바로 한국인 교민 163명 전원은 물론 일본인 51명과 싱가포르인 6명도 함께 구출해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었습니다.
가용 좌석이 230여 석인 군 수송기에 탑승을 희망한 한국 국민에게 좌석을 배정하고도 좌석이 남자 인도적 차원에서 일본 쪽 등에 탑승을 먼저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일본 외교부의 카미가와 요코 외무상과 미시지마 고이치 주 이스라엘 일본 대사가 각각 외교 채널을 통해 감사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일본 기사글로 올라오고 일본 사이트에 기재된 국제뉴스 중 역대급으로 압도적으로 많은 좋아요와 댓글 수가 기록됐다고 합니다. 해당 기사들을 본 일본인들은 국가적으로 감사한 일이다. 한국 사람들은 상냥하다. 호의에 솔직히 감사드리고 싶다. 이런 일이 늘어나면 서로의 관계도 좋아지리라 생각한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일본인을 도와주겠다고 제안해준 그 마음과 행동에 감사하다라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 외에도 일본 국민의 기시다 내각의 비판도 이어졌는데요. 원래 기시다 총리가 조기 대응으로 일본인을 데려와야 할 부분이다. 한국 정부에 고맙기도 하고 일본 정부가 한심하기도 하다. 일본 정부의 대응이 늦다. 대응을 검토하는 동안 일본인이 피해를 입는다. 하나부터 열까지 안 되는 정부라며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성공적인 구출 작전은 불과 2년 전에도 있었는데요. 2021년 미라클 작전으로 알려진 한국협력 아프가니스탄인 국내 이송 작전이 있었습니다. 2021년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공세로 아프가니스탄의 수도 카불이 함락되면서 대한민국 정부가 주 아프가니스탄 대한민국 대사관과 KOICA에 협력한 아프가니스탄인들을 구출해 국내로 이송한 작전인데요. 해당 작전도 성공적으로 수행해 내어 한국군의 위상을 널리 알리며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성공적인 작전을 본 이들은 역시 세계 군사력 6위의 나라야. 한국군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완벽히 작전을 수행해내는 대단한 군인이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구출된 이들에게 장기 체류 자격을 주는 한국 정부의 모습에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세계가 뒤숭숭한 요즘 각국의 군인들의 활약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그중 강인한 한국군의 모습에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위험한 상황 속 목숨을 걸고 완벽히 작전을 수행하고 소중한 생명을 구해낸 한국군에게 존경을 담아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